안녕하세요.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이번 주 아주 짧은 글을 통해 마음에 많은 감동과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. 사랑은 꽃과 같다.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물을 줘야 한다. 아주 짧지만 또 아주 강한 메시지였습니다. 우리는 보통 사랑을 떠올리게 되면 설레임과 행복함, 즐거움 등 아주 아름다운 말들을 떠올리게 됩니다. 그런데 현실을 돌아보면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을 미워하고 있거나 원망하고 있거나 혹 옛날을 추억하게 됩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는데도 말이죠. 많은 경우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내가 사랑하는 이들의 꽃을 가꾸고 물을 주기보다는 그저 알아서 잘 커주겠지라고 바라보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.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 마음의 사랑의 꽃에도 물을 계속 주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물을 주고 또 상대방의 꽃을 잘 가꾼다면 내 마음에도 꽃이 필 것입니다. 사랑하는 이유로 강요하고 바라기만 한다면 내가 사랑했던 그 꽃은 말라버리고 말 것입니다. 사랑은 그저 위하고 베풀고 아껴줄 때 상대방도 그리고 내 마음도 아름답게 피어오르는 꽃 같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아마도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라는 꽃을 피우기 위해 그렇게 아낌없이 그분의 사랑을 주었던 것입니다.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우리는 지금 어떤 꽃을 피우고 계신가요? 혹시 시들어 있고 또 지쳐 있는 꽃을 가지고 계신가요? 아니면 시들고 지쳐 있는 꽃을 바라보고 계신가요? 사랑은 꽃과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매일 물을 줘야 합니다. 바라만 보시지 마시고 꽃에 물을 주시는 아름다운 한 주 되시길 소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